싱가포르에서 세계 여행하기. 다음 여행지는 특유의 향신료가 반기는 곳. 싱가포르 속의 작은 인도 마을 리틀 인디아입니다.
여기는 리틀 인디아. 소영이는 Little Indian.
어.
<laughs>
왜 이렇게 신났냐고요? 리틀 인디아에는 다양한 체험 문화와 볼거리 가득한 상점들이 늘어서 있었거든요. 우리의 소근 커플도 그중 한 상점으로 들어갑니다.
원단이 예쁘다.
귀엽다.
뭔가 좀 특이하네.
네.
Can I see this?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한번 매봐.
와, 이거 진짜 인디안 같아.
매봐봐.
이렇게?
이렇게.
어, 주머니도 있어. 나이스. 아, 다리가 좀 길었어야 되는데.
다리 지금 충분히 길어.
아, 다.
어.
이 정도 딱 와야 돼.
이제 모양 패턴만 골라봐. 아, 키에?
왜 이렇게 여기까지 올까? 가방이?
아니, 자기가 짜리몽땅하니까.
누가?
<laughs> 어?
잘 봐봐. 자기한테도 길걸?
어, 좀 짧은 구만.
그래, 이게 사이즈에 맞는 것 같은데.
짧은데?
남자용인가 보다. 남자용인가 봐.
시무룩해진 소영이를 위해 찾은 곳은 리틀 인디아 거리마다 쉽게 발견할 수 있는 헤나샵입니다.
헤나 해봤어?
아, 나 태어나서 처음 해봐.
태어나서 처음 헤나 해봐?
떨려.
떨려?
여기다 하면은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여기 딱 보일 거 아니야.
그거. 어. 어. 어, 그렇지. 나도 여기다 그러면 여기 있어.
그래, 우리 이렇게 하고 찍자.
그래.
식물성 염료인 헤나는 세 시간 후부터 씻을 수 있고 일 주에서 이 주 후면 자연스레 없어진답니다. 디자인 도안을 보고 고르거나 원하는 디자인 주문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돈 푸는 자리 표는 어떻게 해?
이게
와, 이거 애들도 그리기 힘들어하는 건데. 뷰티풀. 와, 귀엽다. 우와, 진짜 이쁘다.
아니,
되게 잘했어.
나 미키마우스 되고 있어.
진짜?
어. 초콜릿 같아, 초콜릿.
어, 나 초콜릿인 줄 알았어.
어.
진짜 재밌지, 해나.
어, 어.
와우. 우리 이거 중독되는 거 아니야?
어.
큰일이다.
헤나를 하고 리틀 인디아를 둘러보는 두 사람.
옷 원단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인도의 전통 의상인 사리를 입어보러 왔네요.
저렇게 옷인가 봐. 야들야들하다 되게.
짱 길어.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시원하다.
시원해?
응.
시원해?
응.
그래?
이걸 두르니까 시원해졌어.
시원해졌어?
응. 아, 이거 원단이 진짜 시원해.
주름을 요렇게 만드는.
와.
இந்தியாவில் quality வந்து இந்த குவாலிட்டி அங்கே இருக்காது. இல்லை ஜப்பான் வேணுன்னா உள்ளே பாருங்க.
옷이 됐어, 천이. 옷이 됐어.
옷이 오 예쁘다. 원단 시원해?
짱이야.
시원해?
어.
오!
멋있어?
엄청 예뻐, 멋있어.
와우. 어떻게 이거를 옷으로 만들었지?
되게 야들야들해 원단이.
이게 딱 덮으면 여기서 바람 나오는 것 같아.
어. 아 그래?
어.
진짜?
응.
진짜 멋있다, 예쁘다.
멋있지?
어, 나도 하고 싶다.
참 되게 시원해.
되게 시원해?
응.
어 진짜?
나마스테.
헤나에 이어 인도 의상 사리까지. 이제 마지막 남은 인도 체험은 바로 인도의 로컬 푸드입니다. 오늘 도전할 음식은 라바, 난의 한 종류라고 합니다.
우와, 우와, 짱 크다. 우와.
예쁘다.
이거 머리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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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여워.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는 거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찍어 먹는 거 같은데?
뜯어볼까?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뜯어볼까? 맛있어?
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 난 같은데?
음! 바삭바삭하네.
어, 근데 이거 짱이다. 이것도 더.
음, 이게 소스가 되게 다양하네. 네 개나 있고. 맛있어.
다음 이야기, 이번에는 홀랜드 빌리지다. 유럽의 정취가 물씬 느껴지는 그곳에서 어깨춤 들썩일 수밖에 없었던 사연. 싱가포르에서 세계 여행하기 홀랜드 빌리지 편 기대해주세요.